요새 너무 피곤해갖고, 아, 집에서 자느라 바빠갖고, 씨, 방송을 못했어요. 너무 피곤해. 아, 이거 증서 가져가야 되는데 못 가져가. 아, 참. 돈이 중요하니까. 돈이, 돈이 더 중요하니까. 아, 큰일 났네, 이거. 횃불도 여덟 개밖에 없는데? 왜 못 가지? 아, 가는 중이구나. 난 독이 제일 싫어, 이씨. 아, 이게 또 나오네, 이게. 성수가 없어, 또. 횃불을 최대한 아껴야 돼. 여긴 켜야겠다. 회피력 올려주고. 스트레스부터 제거한다. 유, 올려치기. 설마 그거 아니에요? 뭐, 제일 레벨 낮은 애로 루인 돌고 뭐 지워라 그 얘기 하는 거 아니죠? 그 얘기는 하도 들어가고, 씨. 나 근데 그거 너무 귀찮을 것 같더라고. 심판으로 마무리 될까? 크, 심판 죽여준다니까 진짜. 이건 꼼수가 뭡니까? 그런 정보는 나눠야죠. 어떤 꼼수입니까? 어, 뭐야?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아, 불 끄고 그 일, 다 그런, 다 그런 얘기 하시나 본데? 그 얘기는 저도 들어봤죠. 시, 시도는 안 해봐서 그렇지. 아, 근데 저는 스트레스를 관리 잘 못해갖고 귀찮더라고요. 야, 천 원 이거 버려야 돼? 이거 돌면 뭐야? 아이템 창이 없어, 칸이 없어. 아, 미치겠다 진짜. 버려야지 뭐. 열쇠로 열어넣어 볼까? 아, 그래요? 아이템, 아, 아이템 유지시켜 놓으려고? 아, 이것도 못 가져가. 미치겠다, 이거. 아이템 칸 이거 어떻게 진짜 해결해야 되는데, 이거. 결국 그냥 어두울 때 다 먹었고 획득량 늘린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냥 이쪽으로 갈까?
근데 그렇게 하면 스트레스가 많이 받지 않나? 스트레스 엄청 받을 것 같은데? 강철의 추먹어. 인간한테는 좀 약하네, 심판이. 언데드한테는 세구나. 최홍만 씨. 어우 씨. <laughs> 지가 약하걸렸어. 오, 출혈 씨. 아유, 근데 뭐야, 아유, 잘못 눌렀네. 일단 회복부터. 좋아. 역시 맷집이 대단하구나, 홍만아.
Monstrous size has no intrinsic merit, unless inordinate exsanguination be considered a virtue.
몸집이 크다고 무슨 장점이 있는지 모르겠군. 아, 세 번째 저거 어떻게 때리지? 저 자식을 때려야 되는데 저거 때리질 못하네. 심판! 어딨냐? 크, 역시 성년지 딜런지 구분이 안 가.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아, 확실히 유물, 유물, 유물 수집가가 있으니까, 아, 너무 아이템이 잘 나와. 가져가고 싶어도 못 가져가. <laughs> 이걸 일단 챙기고. 삽도 뭐 중첩되고, 중첩 안 되네? 아, 다 못 가져가. 이거 미치겠네. 아까워라. 이것도 가져가. 천이백 원. 뭘 버리냐, 진짜. 정작 벽은 안 나오는데 삽을 버려버릴까? 손으로 팔래, 니들? 어때? 손으로 팔 생각이 있어? 이러면 또 삽이 나온단 말이야? 삽 여는 게. 아, 진짜 버릴 게 없다. 하나, 둘, 셋, 넷, 다. 음식 버려, 음식 버려. 씨. 가기, 아, 가기 전에 먹, 먹고 죽자. 먹고 죽은, 안 먹히네? 그냥 가, 음식 버려, 씨. 아, 진짜 아이템 잘 나오는데 이거 다 버리고 가야 아깝다, 야. 아. 다 저거 레벨업 할 때 쓰이는 것들인데, 재료들인데. 아, 아, 와우, 쩐다.
양수정. 심판. 오쯤이야 뭐. 가볍게. 잘 가시오. 피카츄!
A powerful blow.
하하. 뭐야, 뭐야. 신비학자 전용?
Success so clearly in view.
아, 야, 문장만 진짜 몇십 개 나왔는데 다 버리고 가야 되네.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만져, 만져. 여기로 가는 거야. 아, 여기도 꼴통품이 있는데. 그냥 갈까? 다시 뒤로 들어가 봐. 꼴통품 너무 아깝다. 혹시 알아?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아이고, 그냥 갈까? 뒤로 할까요?
Now it must be carried home.
다크런 스트레스 관리가 돼요? 난 그게 묻고 싶다니까? 스트레스 그 관리가 돼요? 엄청 많이 받지 않나, 다크런? 다크런 못해요? 지금. 난 스트레스를 관리 잘 못해갖고 다크런 못하겠던데. 아니, 애벌레가 한 번에 안 죽어? 에너지가 육밖에 안 되는데? 랜덤인가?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하긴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얘 지금 레이날드가 스트레스 푸는 게 있어갖고. 근데 소량만 풀어. 너무. 팔 정도? 스트레스 푸는 게 팔 정도? 근데 뭐 굳이 안 해도 너무 가져갈 게 많아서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해요. 다크런. 이 뭐지? 열어야 되나? 건들지 말아야 되나? 그냥 만져도 되나? 이 고해실 그냥 만져도 돼요? 뭐에 쓰는 건지 기억이 안 나네? 그냥 만져도 돼요 이거? 만지면 안 되는 거다. 팔 정도면 감지덕지예요?
조용하구만. 그래, 정찰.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빨리 음식 좀 소비하자. 하긴 다크런 해도 되겠네. 왜냐면 장작이 있어갖고 그래도 되겠네 진짜. 와, 해골 하나 추가요.
Packs laden with loot are often low on supplies.
강철의 추먹어. 어우야, 피했냐? 야, 씨. 어, 얘들 이렇게 잘 피하지? 나도 피해준다. 야, 스트레스, 씨. 콜라 맞고 지금 스트레스가 쌓이네. 콜라 저거, 씨. 치. 출혈. 아하. 피해준다. 이번엔 좀 맞아라. 그렇지. 어우, 씨, 많이 차는데, 스트레스? 전체 힐. 어, 치명타 좋아. 스트레스 좀 풀어줄까? 어우, 좋아. 잘하고 있어. 괴이한 단계. 아, 아유, 뒤로 또 가네, 지금. 저항했다. 얘를 못, 얘를 때려야 되는데, 지금, 씨.
A singular strike!
이법사 말하는 거죠? 심판으로 마무리 좀 짓고. 한 두 턴 정도? 이게 또 너무 빨리 안 깨면 애들이 또 스트레스가 되려받더라고요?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 너무 빨리 안 깨도 애들이 스트레스 받더라고. 버프를 걸더라고. 버프를 걸고. 야, 자일로도 에너지 사가 차네.
마무리하자. 야, 돈은 진짜 아깝다. 버릴 게 없네. 음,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올라가는 걸로? 뭐야 이거? 아, 내가 기수당해? 뭐야, 이런 게 다 있어. <laughs> 씨. 깜짝 놀랐네. 아, 씨. 아, 왜 또 한 칸씩밖에 못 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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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백. 왜 성녀 또 앞이냐? 씨. 갈기갈기. 야, 이건 아니지.
Exposed to a killing blow.
아우, 왜 이래 갑자기. 야, 씨. 역시 알 수 없어. 다크, 다크, 다키스트 던전은 알 수가 없는 게임이야. 언제 뒤통수를 치냐, 진짜. 자, 이걸 위해서 내가 준비했지. 돌격! 다 맞겠다, 이거. 어우, 웬일이야. 다 피했네? 아, 회피해야 되는데 잘못 눌렀네. 방금 전 정신적 충격을 받아서. 자, 전체 힐 한번 때려주고 스트레스 풀자. 회피. 아, 회피해라니까 다 엉뚱한 게 됐냐, 왜? 이. 왜 마무리 짓고 그랬나? 어, 심판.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야, 치명타 힐. 와, 좋아. 아, 이 힐 기능까지 있네. 엄청 꿀이구나, 저게. 좋아, 스트레스 풀라고.
Impressive.
크리, 야. 피카츄다, 야, 씨. 피카츄가 따로 없네. 아우, 돈을 얼마나 벌었지, 내가?
이건 일단 내비두고. 저 꼴통까지만 불 끄고 한번 돌아볼까요? 너무 아깝다. 이거 만지면 안 돼. 저거 만져서 좋은 거 나온 적이 한 번, 아야, 만지지 마, 야. 아유, 미쳤냐? 아, 함정이 있었구나. 책도 만지지 마라, 너. 호기심 있나, 얘가? 조용하네? 다 돌았네요, 어느덧. 불 꺼질 시점도 딱 됐네. 아, 이거, 이런 거 열면 안 되는데, 내 버릇처럼 또 눌렀네, 이 바보 같은 놈. 아우, 진짜 함정 있는지도 모르겠고. 조용하네. 됐네요, 이제. 다 깼어. 오, 왜 원정 포기가 나오지? 왜 원정 포기가 나오지? 요걸 안 돌아서 그런가? 그런가 보네. 정작 야영은 한 번도 안 했다는? 야영이나 한 번 할까?
Huddled together, furtive and vulnerable.
네 개만 먹고요.
Rats in a maze.
스트레스 풀어주는 게 있네. 스트레스 풀어주는 게. 승리는 그대의 눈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 힘든 것이죠. 위로? 공포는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낸 공상일 뿐이야. 격려. 그대는 좋은 병사가 되었을 것이요. 아마 다음 세계는 가능할 듯? 창가? 야, 얘의 성직, 얘가 종교가 있구나. 그래서 그런 거. 성스러운 빛과 순수한 은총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독 걸린 애도 없고, 이건 한번 걸어줄까? 친구야, 빛이 그대를 비춰줄 걸세. 끝! 휴식 끝. 준비는 돼 있다네. 올 테면 와보라지. 보기엔 안 좋지만 그렇다고 여긴 두려워할 거 없어. 불침번을 세워야 해. 내가 초본을 속였어.
And now, the darkness holds dominion.
뭐야? 아, 기습이다.
Black as death.
아, 매복이구나. 불 끄면, 아, 꼭 쉬면 꼭 이런 게 걸려. 기습방지? 그게 누구한테 있는데? 누구한테 있는지 몰랐는데? 그 얘기 매일 들어도 매일 까먹어. 누가 있죠? 기습방지가? 이것도 골 때리네, 이거. 불도 다 껐는데, 나 지금, 씨. 불도 못 켜네, 이거. 눈부신 광채로 한번 쓰자. 뒤로 가, 뒤로, 뒤로, 뒤로. 오메! 성기사한테 있어요, 그게? 아. 맞으려나?
A devastating blow.
맞네? 나 그대에게 선언한다. 가을 동화 찍어? 자리 바꾸자. 기사한테 있어요. 아, 성녀한테도 있어요? 아. 그래도 다행히 애들이 별로 안 다네. 짬내서 스트레스도 풀고. 간지럽네, 간지러워. 아이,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 마무리 좀 져요. <laughs> 안 입고 그냥 막 눌러. 다행이네. 그래도 위기는 넘겼어. 이쪽 방 가다 그랬나? 아, 불이 다시 환해졌네. 이런 젠장. 도전 과제를 달성한 More Than Traveler? 네, 여기 갈라 그랬어.
가는 도중에 함정도 하나 있고. 아, 요거 건들면 안 되는데 괜히 건드려서. 여기 있다. 불을 어떻게 끄더라? 시프트 컨트롤 클릭으로 횃불을 끈다.
Darkness closes in, haunting the hearts of men.
지옥 같은 나 흑암이라니. 내 발밑도 보이질 않잖아. 아이템 버릴 게 없는데? 이상 센 적 나오는 거 아니죠 이거? 귀엽대. 왜? 함정. 아, 또 전투네. 막상 오니까. 그냥 싸워봐 한번.
The ground quakes.
그렇지. 야, 구? 좀 아프다 이거. 아, 불 끄면 확실히 애들이 방어력이 약, 약하, 약해지는구나. 아닌가? 나만의 착각인가? 심판. 와, 치명타였어? 음이 아프당. 어우씨. 회피를 했는데 애들이 잘 못 피해 이렇게. 회피력 이십일, 십사. 마무리. 이제 버려도 되겠죠? 음식도 버려도 되겠는데? 흉상 집어넣고 이거 버려. 이게 하나에 오백 원이네. 다 깼네. 다크로 한다고 쇼를 했는데 결국 상자가 안 나와, 안 나오고 이상한 게 나왔네. 깼네요. 얼마나 버렸을까? 얼마나 벌었을까?
More bones return to rest. Devils remanded to their abyss.
쩐다. 아, 삼만 원이, 오, 삼만 원 넘었다.
대신 전리품을 많이 못 가져왔네. 흉상. 어, 좋아. 레벨 이에 삼, 사 됐네. 레이날드. 롱을 더니까 확실히 레벨업 빠르구나. 더딘 손놀림, 씨. 좋은 것 좀 좀 붙지. 빛의 전사? 명상가에서 교체됨? 플러스 십 피해. 노름꾼. 저거 빛의 전사 좋아요? 고정시켜버릴까?
Women and men, soldiers and outlaws, fools and corpses.
오, 신병이 여섯 명이 나왔어.
All will find their way to us now that the road is clear.
일단 끄고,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초보대마왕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